메뉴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완전 사이즈 커.
이번에 밤부베베 세일할 때 구입한 제품들입니다. 우선 원래 대만 갔을 때 구입한 손수건인데요. 20장은 부족하다고 해서 엠보 손수건과 거즈 손수건 각각 10장씩 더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세탁망 5종 세트입니다. 각 크기별로 한 장씩 들어있고요. 이것은 청기저귀 애기 씻길 때도 많이 쓴다고 해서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방수유. 제가 뜯어봤는데 사이즈가 안 적혀있네요. 아무튼 방수 재질되는 방수용. 애기 밖에서 야외에서 기저귀 갈 때 유용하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하기스 무료 출산용품 선물 준다고 해서 신청했는데 이렇게 제품이 왔어요. 우선 기저귀 공용 20매 소형짜리고요. 아직 쓸 날이 멀어서 뜯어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기 물티슈입니다. 이거는 화장실용 물티슈. 이건 제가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한 컴벌리 여기서 나오는 안심 패드. 아마 출산하고 쓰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수유 패드 일회용 두 종류, 두 가지. 총 두 개씩 들어있다고 하니까 4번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도 출산하고 쓸 수 있는 전용 팬티 한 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주 타월. 이것도 조리원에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두려고요. 제가 마더스 베이비에서 미리 사둔 수유 패드가 있어서 나중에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모양이 조금 다르긴 한데 이거는 간편하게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마더스 베이비에서 샀던 용품입니다. 이것도 세일할 때 샀었고요. 작년 블랙 프라이데이 때 샀었어요. 아까 보여드린 요거는 밀착 수유 패드 120ml. 그리고 이거는 세탁 가능한 수유 패드 4종류 4개 들어있는 거 한번 사봤고요. 요거는 모유 저장팩 30ml. 일단 다 한 개씩만 사고 필요하면 조리원에서 사면 된다 해서 한 개씩만 샀어요. 그리고 꼭 필요하다는 손목 보호대. 그리고 이거는 수유 쿠션. 세일해서 이거 살 때는 알콩이가 아들일지 딸일지 몰랐는데 색깔이 예뻐서 샀는데 딱 어울릴 만한 색깔이네요. 잘 썼어요.
쿠션은 조금 딱딱하긴 한데 높이는 이 정도 되고요. 한 10cm? 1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최근에 산 마더케이라는 곳에서 구매한 거고요. 여기서 제일 유명하다는 면봉 3종 세트를 구입했어요. 이건 접착 면봉 50개 들어있는 거, 이거 위생 면봉 300개 들어있어요. 요거는 조금 두꺼운 면봉인데 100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구강 티슈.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많이 구입한다 해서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손톱깎이. 신생아용부터 육아용까지 들어있다고 해서 샀어요. 그리고 케이스가 들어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백. 애기 손수건하고 옷 같은 거 다 빨래하고 넣어놔야 돼서 크기별로 사봤습니다. 요렇게 사니까 요렇게 사은품이 왔어요. 일단 요거는 가방이고요. 좀 큼직한 가방이 왔습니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정제. 욕조랑 다목적 세정제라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욕조 씻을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기저귀 샘플입니다. 그리고 지퍼백 샘플도 이렇게 작은 거 하나, 중간 거 하나, 이게 큰 건가? 큰 거 하나, 두 번째 용 하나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세탁 세정제, 욕조 세정제, 젖병 세척제 이렇게 왔네요. 그리고 이것도 대박인데 물티슈 3개 엄청 큰 게 왔어요. 70매짜리 3개. 디자인이 다른데 내용은 똑같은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어떻게 정리를 해놔야 될지 모르겠네요.
피 튀게 죽여버리기 전에 이런 순간도 살길 모르네.
김치 때문에?
신문사를 살피다 들었소. 나는 그래도 놓지 않소. 허나.